네, 안녕하십니까. 대원부동산 김대원 소장입니다. 아, 좀 오랜만에 촬영 나왔습니다. 최근에 좀 너무 바빠가지고 어, 촬영을 좀 오랜만에 나왔고요. 어, 오늘은 옥천면 신봉리에 나와 있습니다. 신봉리에 나와 있고 정면에 보이시는 바로 이 주택 소개시켜 드릴 예정이고요. 굉장히 예쁜 주택입니다. 예쁜 주택이고 어, 주변 풍광이 정말 예, 좋습니다. 정말 영구적인 조망을 자랑하는 어, 그런 단지 내 최상단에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제가 미리 좀 둘러봤는데 에, 실내 인테리어나 뭐, 어, 자재들 하나하나가 고급스럽게 좀, 음, 잘 지어진, 예, 그런 주택 같아요. 굉장히 좀 독특합니다. 설계 자체도 독특하고 자재도 제가 처음 본 자재들도 많고요. 어, 굉장히 예쁘게 잘 지어졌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금액대가 있다 보니까 예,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자, 주변은 뭐 이렇게 보시면 예, 엄청나게 좋죠. 주변 엄청나게 좋습니다. 아, 신규로 지금 단지가 조성이 돼 있는, 아, 돼 가고 있는, 예, 진행 중인, 에, 그런 단지고요. 어, 전체적으로 토목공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걸 보니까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단지 조성을 할 것 같습니다. 할 것 같고, 단지가 어느 정도 조성이, 어, 다 되면 이 진입도로라든가 단지 내 도로는 다 아스코 포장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 라인에 여기 한 두 필지 정도, 어, 두 세대 정도가 더 들어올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건축을 할 것 같고요. 이 아래 단도 마찬가지고, 예, 그래서 추가적으로 좀, 음, 건축을, 어, 할 것 같습니다. 아, 그 기간 동안은 약간 좀 소음은 있을 것 같고요. 그 이 위로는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 위로는, 이 위로는 안 들어온 것 같습니다.
네, 뭐 어쨌든 뭐 요렇게 돼 있습니다. 아, 이렇게 돼 있고, 어, 그리고 들어오시는, 어, 진입로 중요하죠. 진입로가 이 차선 도로에서 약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들어오고요. 들어오는 구간 일부 구간이 조금, 어, 길막힘 현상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경사는 뭐 그렇게 없어요. 경사는 심하진 않는데 요 단지 다 도착해서 바로 코앞에서 약간 좀 경사가 있는 편이에요. 음, 아무래도, 어, 이런 조망을 또, 어, 갖다 보니 또 이렇게 임야를 개발하다 보니 그 정도 경사는 좀 있고요. 어, 심각한 수준은 아닙니다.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한번 설명드리고 한번 전체적으로 드론 항공 촬영을 통해서 주변 이렇게 한번 쭉 보시면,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직은 조금, 어, 좀 복잡하죠. 토목공사도 좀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 하다 보니까 주택만 지금 딸랑 두 채, 위아래 두 채 이렇게 좀 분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하지만, 어, 한 올해가 지나면, 올해가 지나면 굉장히 예쁜 단지, 좀 고급스러운 단지로 변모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네, 그런 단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본 매물 바로 외관부터 해가지고 내부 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지 내 도로 이렇게 해서 보면 뭐 공사 기반 시설 공사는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튼튼하게 잘 된 느낌이 딱 있어요. 있고 뭐, 어, 이렇게 진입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쪽에 지금 보시면, 어, 대리석 타일로 이렇게 지금 다, 아, 마당을, 마당 거의 뭐 뒷마당 쪽인데 주차장으로 다 활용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지금 세팅을 해 놓으셨습니다. 해 놓으셨고, 경계 라인 따라서는 또 보시면 다 화단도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꾸며 놓은 상태고요. 어, 추가적으로 오셔가지고 뭐 할 게 없어요. 여기는 뭐 나무도 다 심어져 있고 뭐 조경도 다 돼 있고요. 어, 텃밭만 오셔가지고 일부 화단 쪽에 이제 텃밭만 조금 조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 텃밭이 따로 없습니다. 지금 현재는. 자, 그렇게 돼 있고, 진입하시면은 뭐 이 넓은 공간 주차를 뭐 어마무시하게 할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대, 다섯 대 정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내 차 전용, 아, 피로티 구조로 되어 있는 이 공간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내 차는 소중하니까. 자, 하시면 되고, 어, 우측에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 겸 창고 공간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분배기라든가 이런 부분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꼼꼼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굉장히 꼼꼼하게 돼 있고, 어, 레벨도 다 부착이 돼 있어서 뭐 헷갈릴 필요가 전혀 없어요. 예, 보일러실 겸 창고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요 피로티 공간 여기 보시면 정화조 매립돼 있죠. 이렇게 매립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뭐 라인 주택의, 어, 경계 라인 쪽에도 이렇게 다, 어, 풀 하나 못 올라오게끔 다, 예, 다 대리석으로 이렇게 파쇄석과 대리석으로 돼 있고, 주택의 뒷부분도 보시면은 대용량, 아, 가스 충전식 가스통이죠. 이건 업체에서 관리를 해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예, 좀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어, 지로용지 나오면 그냥 예, 요것만 내면 되십니다. 자, 그리고, 어, 주택의 뒷부분 이렇게 석축 작업되어 있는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큰 돌들로 공사 굉장히 튼튼하게 잘 돼 있습니다. 낙석 위험 전혀 없고요. 그리고 최상단에는 또, 어, 철근 콘크리트로 약 한 한 삼십 전 정도는 또, 예, 삼십 전 정도 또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죠? 굉장히 튼튼하게 석축 작업 돼 있습니다. 옹벽 작업 돼 있고, 어, 예, 좋습니다. 좋고요. 그리고 자, 여기다 주차를 하셨으면, 자, 이쪽 우측 계단이 이제 출입문, 현관 출입문 되겠고, 이쪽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여기가 이제 메인 앞마당 쪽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자연석으로 계단 조성해 놓으셨고, 올라오시면 일부, 자, 여기 잔디가 전부예요 지금. 예, 굉장히 관리 편하게 해 놓으셨고요. 야외 수도가 깔끔하게 돼 있고, 지금 데크 쪽도 보시면 화단, 자, 예, 굉장히 예쁘게 돼 있습니다. 굉장히 예쁘게 돼 있어요. 레드톤으로 해가지고, 어, 현무암 벽돌인가요? 이거랑 이제, 어, 적색, 예, 이게 무슨 파쇄석이 적색인 전 처음 봤는데, 그리고 데크 색상도 이제, 예, 좀 빨간색 적색으로 이렇게 다 톤을 맞췄는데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예쁩니다. 예쁘게 잘 돼 있고요. 어, 그리고 또 특이한 게 여기 중정 느낌이 나는 요런 공간이 또 있어요. 화단이 있는데 요거는 준공이 나면 썬룸으로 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썬룸으로 그냥 빼셔가지고 요 중정을 요거를 그대로 그냥 이렇게, 어, 화단을 이렇게 그냥 놔둬도 되겠지만, 저는 여기다 바베큐장 하고 싶은데요. 예, 썬룸 만들어서 여기다 바베큐장 하고 싶습니다. 지금 수도도 또 별도로 빠져있고 배관도 있어요. 전기 코드도 다 빼놓으셨고, 여러가지 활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여지가 좀 있다라는 거. 요런 구조 상당히 좋아하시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요런 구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음, 이렇게 또 돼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주택의 뒷부분, 아, 우측이죠. 우측으로 가시면 여기도 다 이렇게 타일로, 타일과 파쇄석으로 다 마감을 해 놓으셔서 정말 관리는 편할 것 같아요. 엄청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죠. 그리고 지금 이쪽 문이 주방하고 다이렉트 연결이 돼 있어요. 연결이 돼 있어서 아까 그, 어, 썬룸을, 어, 썬룸으로 확장 가능한 그런 중정 느낌의 공간, 그 공간에다 바베큐장을 하는 걸 저는 할 것 같은데, 이쪽에다가 또 마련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굉장히 프라이빗 하거든요. 바로 옆에는 야산이 있기 때문에 누구한테 방해받거나 뭐 할 게 없습니다. 이 공간도 굉장히 좀 좋다. 아, 이 공간도 바베큐장 하기에는 좋다. 혹은 뭐 수영장도 괜찮을 것 같고, 뭐 여러모로, 어, 예, 이런 공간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좋고요. 지금 뭐 보시면 뭐 씨씨티비라든가 이런 것도 다 잘 돼 있고, 보안도 잘 돼 있고, 예, 자재 하나하나가 확실히 고급스럽네요. 예, 고급스럽게 돼 있습니다. 자, 외관을 요렇게 한번 쭉 보셨어요. 요거 보셨는데 굉장히 예쁘죠. 아, 저는 뭐, 예, 뭐 하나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정말 예쁘게, 예, 디자인적인 측면, 구조적인 측면 뭐 이렇게 다 굉장히 잘 돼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일단 전체적으로 외관, 아, 주택의 외관을 한번 보시면, 어, 지금 하얀색 부분은 이제 파벽돌로 마감이 되고요. 단 철근 콘크리트조에 어, 파벽돌로 마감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중정 있는 저 부분은 이제 빨간색 적벽돌로 마감이 돼 있고요. 그다음에 우측의 거실 공간은 어, 박공형 지붕 형태로 징크 판넬로 마감이 돼 있고, 일부 좌측 부분은 다 아, 슬레이트 지붕으로 돼 있습니다. 음, 슬라브 지붕, 아, 슬라브 지붕으로 돼 있고요. 방수공사를 하셔야 되고 좀 관리를 필요성이 있어요. 그래서 어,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실 쪽으로 한 공간이 또 있습니다. 그건 내부 제가 확인시켜 드릴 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저 필로티 공간이 만약에 없다고 하면 단층 주택에 훨씬 가까워요. 근데 필로티를 올리면서 이제 이 층 주택이 된 건데, 예, 저는 전체적인 느낌은 단층 주택에 좀 더 가깝다, 이렇게 말씀을 좀, 음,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쭉 둘러봤습니다. 내부, 내부 굉장히, 예, 저도 요런 아이디어 같은 거 좀 많이 조금 참고를 해야겠네요. 요런 부분이라든가 이렇게, 예, 이렇게 다 예쁘게 해놓고, 백자갈과 저런 어떤 적색 파벽돌의 조화가 굉장히 예쁘다라는 거, 예, 좀 처음 봐가지고 화단을 참, 예, 잘 꾸며놓으셔가지고 참 개인적으로 참, 예, 만족스러운, 자, 그런, 아, 시공 상태네요. 자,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부 올라가는 현관문 올라가는 계단은 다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다 석재 마감이 다 되어 있고, 현관문 들어가시면 전실 있습니다. 전실 요렇게 있고요. 어, 좌측에 신발장, 예, 이렇게 보시면 한샘 브랜드로 시공되어 있고, 벽체 바닥 다 타일 마감, 천장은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고, 우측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가시면 정면에 바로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펼쳐집니다. 아, 너무 예쁘죠. 이런 십일자형 아일랜드 식탁과 연결된 십일자형 주방을 가지고 있고, 주방을 거의 메인으로 한, 예, 그런 공간을 좀 연출을, 어, 하신 것 같고요. 설계 자체도 그렇게 되어 있고, 네, 그리고 우측이 이제 이렇게 거실이죠. 거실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거실과 주방 층고는 뭐 굉장히 높고요. 자, 이렇게 티비다이 쪽 또 대리석으로 포인트 주셨고, 전체적으로 조명도 메인 조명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핀 조명과 간접 조명으로 은은하게, 그 다음에 저기 실링팬도 이렇게, 예, 실링팬 쪽에 조명도 이렇게 또 해 놓으셨고요. 아, 너무 예쁘네요. 예, 너무 예쁘고, 아, 주방 뭐 수납 공간, 예, 뭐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하고요. 주방도 이렇게 보시면, 아, 전자레인지 겸 오븐, 아, 옵션으로 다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인덕션 설치 다 돼 있고, 이쪽에 식기세척기도 다 옵션으로 다 드리는 겁니다. 아, 옵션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주방 쪽에 이렇게, 예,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 예, 냉난방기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예, 시스템 냉난방기도 이렇게 다 빌트인 돼 있고, 이렇게 아우, 조명 보십시오. 굉장히 예쁘죠.
아, 예쁘네요. 다 저희 소파도 드릴 거예요. 자, 이태리 브랜드 소파도 그냥 드린다고 합니다. 이것도. 그리고, 어, 티비도, 어, 그냥 다 드리고요. 뭐 이렇게 옵션이 많아요. 그리고 커튼도 보시면 요거 전동식 커튼입니다. 여기 모터가 이쪽에 있는데 리모컨으로 다 조작이 간 전동식 커튼, 요것도 옵션입니다. 이 자체가 그냥 상품에 다 포함됐다. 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저쪽에도 전동식, 예, 거실 쪽은 다 전동식 커튼 다 드리고요. 뭐 티비, 어, 씨씨티비, 그 다음에 뭐 또 기타 뭐 하나, 뭐 하나가 이 스마트폰으로 다 컨트롤이 가능하다고 해요. 아이오티 기술도 이렇게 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거실과 주방이 메인입니다. 너무 예쁘게 돼 있고 구조 너무 좋고요. 냉장고 두 개 들어가고요. 이쪽에. 자, 이렇게 냉장고 이제 두 개 기본적으로 빼놓으셨고, 좌측 이제 세탁실 겸 다용도실도 이렇게 당연히 마감, 뭐 타일이라든가 천장 편백나무로 다 깔끔하게 마감돼 있습니다. 예, 아, 예쁘긴 예쁘네요. 자, 그리고 이쪽 복도를 따라가다 보면, 예, 여기 정면에 이제 일 층의 욕실이죠. 일 층 공용 욕실이 이렇게, 예, 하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밝은 톤으로 이렇게 시공이 돼 있고요. 그죠? 예, 여기는 화장실은 좀 무난하게 돼 있고, 어, 샤워부스도 이렇게 잘 아, 돼 있고요. 자, 좌측이 이제 일 층의 방. 아, 일 층의 방인데, 자, 이렇게 보시면 방 사이즈가 이렇게 넓지는 않은데요. 은은하게 저 조망권 저기가 그림이네요. 여기서 딱 누워서, 아, 여기를 이렇게 보고 자는 겁니다, 여러분. 아, 그림이네요. 시스템 된 난방기 이렇게 빌트인 되어 있고요. 역시나 핀 조명과 간접 조명으로 조명 세팅을 좀 해놓으신 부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보면, 자, 요런 부분이 세심한 부분인데, 야, 저게 이게 등 스위치입니다. 아, 전기 스위치인데 다 전자식으로 되어 있어요. 예, 수동으로 되는 고장 많이 나는데 요거 전자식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꺼집니다. 전자식 버튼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 아, 요렇게 요런 작은 부분도 참, 네. 뭐 이렇게까지는 사실 안 하잖아요. 요즘 뭐 터치식도 많이 나오긴 한다고 합니다. 터치식, 그다음에 전동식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전자식 버튼으로 이렇게 해놓은 부분까지. 자, 일 층을 다 둘러보셨습니다. 일 층은 음, 정말 거실과 주방에 모든 신경을 다 쓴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 인테리어, 그다음 공간 부분, 어, 이 공간이 거의 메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저 방 같은 경우는 약간 게스트룸 느낌이 살짝 나요. 예, 그쵸? 게스트룸이나 자녀분들 방 쓰기 딱 좋은 느낌입니다. 방 하나, 거실, 주방 이렇게 오픈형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세탁실 겸 다용도실 있고요. 그 다음 필로티 공간에 보일러실 겸 창고, 어, 그리고 뭐 욕실도 하나 있고, 복도 공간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약간 동그란 형태, 예, 동그란 형태죠. 예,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죠. 이 층 계단은 이제 집성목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아, 이 공간이 특이합니다. 올라가시면 우측에 이런 공간이 있어요. 예, 여기는 이제 접이식 계단으로 해가지고, 자, 이게 좀 높기 때문에 접이식 계단으로 해서 올라가시면 저기가 바로, 어, 옥상으로 올라가는 그, 그 문입니다. 출입구인데 여기가 계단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슬라브 지붕은 좀 낙엽이라든가 이런 게 떨어지기 때문에 청소를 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올라가서, 예, 청소할 수 있게끔 또, 어, 이런 공간까지 다 마련해 놓으셨고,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공간이죠. 자, 그리고 올라오시면은, 자, 이 방이 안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안방이고요. 이렇게 역시나 시스템 냉난방기 빌트인 되어 있고, 뭐 등 간접등으로 예쁘게 되어 있고요. 침대 헤드 쪽도 인테리어 되신 부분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침대 요것도 다 놓고 가신다고 했어요. 침대도 다 옵션으로 드린답니다. 뭐 옵션이 이렇게 많습니까 여기는? 자, 이렇게 안방, 아, 되어 있습니다. 안방 되어 있고, 이쪽에는 이제 약간 좀 코너창 느낌 나게, 네, 여기도 뭐 조망권은 뭐 우수합니다. 좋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드레스룸 시스템 행거로 이렇게 다, 아, 시공 세팅이 완료가 된 상태고요. 그리고 들어가시면, 자, 안방에 욕실. 아, 핑크핑크 하면서도, 예, 안방 욕실이 <laughs> 굉장히 예쁘네요. 이게 욕조도 보시면 좀 고급, 예, 자재로 이렇게 자기로, 아, 시공되어 있는 부분. 아, 예, 예쁘네요. 이 층에 이 방이 이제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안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방이 딱 두 개죠. 두 개입니다. 두 개라는 게 조금 아쉬울 수는 있는데, 요즘에 약간 트렌드라고 해야 되나요? 방을 그렇게 많이 안 빼시는 것 같아요. 오히려 거실, 주방 공간 좀 여유롭게 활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이 층까지 한번 다 보셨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렸던 옥천면 신봉리에 소재하는, 아, 굉장히 좀 예쁜 디자인 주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주택이었고 좀 고급스럽고, 어, 시공 굉장히, 어, 잘 돼 있는, 네, 그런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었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최근에 이제 뭐 자재값 상승은 뭐 당연히 알고 계실 거고요. 금액대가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분명히 있을 건데, 아, 저도 이제 조금 뭐 간접적인 경험은 하고 있습니다만 정말 말도 안 되게, 예, 자재값 상승이 지속적으로 좀 이루어지고 있어서 글쎄요, 이게 뭐 비싸다고 하면 비쌀 수 있는 금액이긴 한데요. 예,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뭐, 어, 그런 매물이었어요. 굉장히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합니다. 예, 만족하고요. 어, 너무나 예쁘게 잘 돼 있어서, 어, 또 오늘 또 여러 가지 또 좀 뭔가 배운 듯한 느낌도 좀 나고, 예, 그런 주택이지 않았나, 매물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네, 일단 그런 매물이었고, 일단은 뭐 첫 번째는 예, 조망권이 뭐 굉장히 우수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냥 또 선호하고 좋아하는 옥천이라는 거죠. 예, 옥천 어, 단지 내에 굉장히 고급 단지로 이제 조성이 될 예정이고요. 예, 그럼 실거주를 위한 좀 주택이었어요. 가구수가 많지 않으신 분들, 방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가구수가 많지 않으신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럼 저는 또 다음 매물 촬영 때 찾아뵙기로 하고, 어, 항상 감사드리고, 요즘에 주말에 예, 다들 저기 꽃놀이 가시나 봐요. 예, 손님이 전화가 별로 없습니다. 주말에. 평일에 오히려 많아요. 워낙 차가 많이 막히다 보니까 예, 좀 그러신 것 같아요. 어, 야외 활동 어, 많이 좋은 시간도 많이 보내시고, 그래도 이제 또 항상 또 코로나 조심하셔야 되니까 네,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어쨌든 뭐 문의 주시고요. 언제든 답사 가능하시니까 문의 주시면 제가 최대한 또 현장 답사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연락 많이 주시면 음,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또 다음 매물 촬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